자, 오늘은 우리 이재동 군께서 태권도를 하겠답니다.
아니, 그냥 시작으로 해.
자, 제동이 준비, 시작! 오우! 오우! 아, 구르기 엄청 잘합니다. 네.
헛, 헛, 헛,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헛, 헛,
네.
헛. 하나, 둘, 셋. 이제 마지막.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이고. <laughs> 지쳤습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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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쳤군요. 하나, 자, 힘내서. 하나, 둘, 셋. 어이샤. 네, 잘했습니다.
아, 마지막이야, 이제.
어, 자. 자, 숨고르기.
하나, 헛.
네, 네. 이제 됐어. 끝났습니까?
그리고 탁, 탁, 탁.
발차기.
그리고 탁,
아, 구르면서 치기.
그리고 셋, 헛, 탁. 됐어, 끝.
끝. 잘했습니다.